우리 삶에 많은 고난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와 같은 고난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고난을 당할 때 무엇보다 한 가지 알아야 될 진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한 기뻐하시는 목적과 계획이 있으시다는 사실을 아는 겁니다. 비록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넘어질 수 있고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대하여 가지신 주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목적과 계획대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어떤 우리의 능력이나 공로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선하신 목적과 뜻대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수영 잘하는 방법이 무엇이죠? 몸에 힘을 빼야 됩니다. 그리고 물결에 몸을 맡겨야 되는데, 특별히 우리의 연약함으로 고난이 오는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것을 통해 우리의 힘을 빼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 선하신 목적과 계획을 가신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선하신 목적과 계획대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공로가 아니라 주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이 진리를 알 때 주님께서 우리로 고난을 통과하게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고난당할 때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선하신 목적과 계획이 가지고 계신 주님을 신뢰하며 힘 빼고 주님께 우리의 존재와 삶을 맡겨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시편 23편에 그와 같은 부분이 잘 나와 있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골짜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가장 어려운 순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요? 그곳에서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걱정 마시고 염려 마시고 우리는 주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께 맡기는 저희들 되어야 될 것입니다. 결론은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다. 고난의 순간, 고난의 시점이 바로 주님을 만나는 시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목적과 계획을 나타내시고 주님을 알려주시고 주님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는 순간이 오히려 형통할 때보다는 고난의 순간입니다. 나의 무능과 연약함을 깨닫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목적과 계획, 기뻐하시는 뜻을 나타내시고 우리의 힘과 노력이 아니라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선하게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야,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구나. 주님의 율례와 법도를 고난의 현장에서 배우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죠.
욥이라고 한다면 극심한 고난을 당했던 장본인 아닙니까? 그런데 그 고난 가운데 어떤 이해를 했는지 아십니까? 바로 살아계신 주님을 알게 되고 살아계신 주님을 보게 되는 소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 극심한 고난 가운데 오히려 주님을 알게 되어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죠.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을 의미하시겠죠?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얼마나 멋있는 고백입니까? 이 고백이 형통의 순간, 욥도 한 형통했죠. 그러나 형통의 순간이 아니라 고난의 순간에 주님의 은혜로 주님을 알게 되고, 그러므로 이 엄청난 신앙 고백을 하게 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고난을 통해 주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통치를 깨닫고 선포하고 증거하고 전파하고 간증하게 하시는 주님을 알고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고난의 순간에 오히려 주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통치에 대해서 전파하게 하신, 우리의 고난이라고 하는 그 뼈마디 쑤시는 현실 가운데 주님의 메시지를 새기시는 그 주님의 메시지를 욥처럼 선포하고 증거할 수 있는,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선하신 목적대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고난의 현장 가운데 적나라한 우리 자신을 알게 하시고 또 주님을 알게 하셔서 회개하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셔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선하신 목적대로 인도하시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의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우리 삶의 여러 여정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과 골수와 관절과 모든 것을 찔러 쪼개기까지 해서 마음과 생각과 뜻을 적나라하게 드러나서 벌거벗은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성을 깨닫게 하시고 결국 하나님 앞에 겸손히 죄인됨을 고백할 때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을 우리를 붙잡으시는 주님을 알게 하셔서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정하신 기뻐하시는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주님을 의지하게 하십니다. 모쪼록 고난당할 때 낙심하고 절망하지 말고 이와 같은 선하신 주님의 뜻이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위로받으시고 오히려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다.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이 가죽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고백했던 욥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주님의 통치와 재림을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여, 우리가 믿음이 없고 주님을 보지 못해서 낙심하고 절망할 수 있지만 그러나 주여, 하나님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기뻐하시나니 그가 넘어져도 아주 엎드러지지 않으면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기뻐하시는 뜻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을 믿고 낙망하고 절망하지 말고 주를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오히려 주님을 알고 또 주님 앞에 우리의 적나라한 모습을 깨닫고 회개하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 다 될 수 있도록 복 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반갑게 뵙겠습니다.